안녕하십니까, 구릉개입니다. 오늘은 차량의 에어컨 필터를 좀 교체하는 영상을 좀 촬영해 보겠습니다. 차량을 사고 1년 동안 에어컨 필터를 안 갈았는데 오늘 현대 순정품 에어컨 필터 뭐 활성탄으로 되어 있다고 하는데 32,000원. 어우, 겁나 비싸네요. 예전에 스포티지 갈 때는 9,900원이었는데 이 에어컨 필터는 좀 비쌉니다. 지금 33,000원입니다. 이게 32,000원입니다. 교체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시방 안에 요거를 분리를 하고 에어컨 필터를 넣어주면 됩니다. 분리하는 방법은 이거 이렇게 돌려주고 빼주고 간단합니다. 이거 이렇게 요것도 분리를 해줍니다. 다 쏟아졌네. 에이. 분리를 해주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저 안에 지금 에어컨 필터가 들어가 있는 거죠. 여기 안에 얘를 이렇게 눌러주면 돼. 눌러주고 양쪽을 다 눌러주고, 아이고 이게 촬영하다 보니까 이렇게 들어 올리면 안에 저렇게 에어컨 필터가 있습니다. 여기 지금 많이 껴있네, 이런 게. 이렇게 쭉 빼줍니다. 요거 신품, 요거는 사용한 거. 좀 까맣죠? 좀 까맣게 좀 먼지가 좀 꼈습니다. 지금 오른쪽 화살표 방향이 아래로 들어가게 껴줍니다. 아래로.
맞아?
이렇게.
아유, 시커매졌네.
이렇게 닫아주면 끝.